친구들, 영아부 친구들, 유치부 친구들, 홀리키즈 친구들 모두 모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주님의 날이죠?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모두 모여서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정말 기뻐요. 한 주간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먼저 예배드리기 전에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아름다운 마음들이 이곳에 모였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래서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를 먼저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율동하면서 드릴게요. 율동 준비.
아름다운 마음들이 모여서 주의 은혜 나누며 예수님을 따라 사랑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이 다음에 예수님을 만나면 우리 뭐라 말할까? 그때는 부끄러움 없어야지. 우리 서로 사랑해. 하나님이 가르쳐준 한 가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미움 다툼 시기 질투 버리고 우리 서로 사랑해.
두 번째는 내가 산을 향하여 하나님께 드릴 거예요. 지금 어려운 시기에 우리가 도움을 구할 것은 오직 앞에도 막혔고 옆에도 막혔고 밑에도 막혔어요. 그런 마음이 들 때 위에를 쳐다보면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내가 도와줄게 라고 손을 벌리고 계실 것 같아요. 그치요? 우리가 늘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는 지혜로운 우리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산을 향하여 두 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전지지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무궁히 지키시리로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천지 지으신 여호와 나의 왕이여, 영원 무궁히 지키시리로다.
자, 우리 세 번째 찬양은요, 우리의 소원이 있어요. 그죠? 그러나 우리의 가장 정말 소중한 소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마찬가지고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 땅에 예수님을 닮아서 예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이지요. 그래서 나의 한 가지 소원이라는 찬양을 선생님이 골라보았어요. 우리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해요.
나의 한 가지 소원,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키와 몸과 사랑이 우정과 지혜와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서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주의 말씀에서 자라고 싶어요. 나의 한 가지 소원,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키와 몸과 사랑이 우정과 지혜와 믿음이 날마다 자라나서 예수님을 닮고 싶어요. 주의 말씀에서 자라고 싶어요.
자, 친구들, 우리 찬양하니까 마음문이 열렸지요? 자, 우리 기쁜 마음, 이 감사한 마음 하나님께 마음을 모아서 박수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6월 14일 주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예배를 위하여 헌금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정성 없이 드리는 것 아니죠. 아낌없이 드리는 것 좋아요. 나의 맘과 정성 다해 주님께 즐거이 헌신해요. 주님처럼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즐거이 헌신하며 아낌없이 드리네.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나의 맘과 정성을 다해 기쁜 맘으로 주께 드려요.
예배를 위해서 김찬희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 각자 모인 자리에서 진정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우리 선생님과 우리가 비록 만나지 못하더라도 예수님은 우리들 가정에 찾아가 주시고 만나주시기 간절히 바랍니다. 아이들 양육하시는 부모님께도 주님 힘주시고 이 전염병이 하루속히 사라지게 해주세요. 우리 생활 속에서도 <clears throat> 성령님 함께 해주시고 이 예배를 받아주세요. 지금 드리는 이 예물도 받아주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예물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네, 이 시간은 유윤미 선생님 나오셔서 chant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친구들 한 주도 잘 지냈나요?
네.
Chant로 말씀 암송 많이 했어요?
네.
<laughs> 이번 주는 선생님과 율동도 함께하면서 즐겁게 chant 해볼게요. 선생님이 율동을 보여줄 테니까 친구들은 chant송을 크게 불러주세요.
아멘. 선생님, 우리 암송할 거예요. 묵상하려고요. 우리 묵상할 거예요. 하나님 음성 들으려고요. 하나님 음성 들을 거예요. 순종하게.
하나, 둘, 셋, 넷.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자, 어때요? 어렵지 않죠?
네.
Chant 같이 율동을 하면서 하니까 더 잘 암송할 수 있을 것 같죠?
네.
맞죠? <laughs> 선생님이랑 한 번 더 chant 따라 해볼게요.
아멘. 선생님, 우리 암송할 거예요. 묵상하려고요. 우리 묵상할 거예요. 하나님 음성 들으려고요. 하나님 음성 들을 거예요. 순종하게.
하나, 둘, 셋, 넷.
오늘 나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로마서 10장 9절 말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며 구원을 받으리라.
자, 친구들 한 주도 율동과 chant song 같이 열심히 부르면서 하나님 말씀 잘 암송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건강하게 다음 주에 봬요.
네, 이번 시간은 최유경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해 주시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부터 6절 말씀이에요. 요한복음 14장 1절로 6절 말씀이에요. 목사님 한 절, 친구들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같이 크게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우리의 내비게이션 예수님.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우리의 내비게이션 예수님. 아멘. 여러분은 길을 잃고 당황했던 적이 있나요?
네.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놀이동산이나 지하철을 타고 갈 때 가끔 이런 방송을 듣곤 해요. 뭐냐면 어린이를 보호하고 있습니다. 보호자는 보호센터로 찾아오시기 바랍니다. 이 어린이는 왜 길을 잃었을까요?
엄마 손 안 잡아서요.
네, 맞아요. 보호자의 손을 꼭 잡고 보호자가 가는 곳으로 따라가야 하는데 보호자의 손을 놓치고 자기가 궁금한 것들을 막 보다가 보호자도 잃어버리고 길도 잃어버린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침착하게 행동하는 게 가능할까요? 아니요. 목사님도 지하철을 타면 매번 길을 잃어버렸었어요. 그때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당황하다가 앱을 켜서 어떻게 가는지 보는데도 모르겠는 거예요. 그러면 나의 보호자인 어떤 분에게 전화를 하죠. 어떡해요? 저 길 잃어버렸어요. 그러면은 그분이 알려줘서 길을 잘 찾아가요. 그런데 우리가 당황하게 되면은 막 울게 돼요. 보호자를 찾기보다는. 그런데 만약에 우리가 당황했을 때 울지 않고 가만히 그 자리에 서서 도움을 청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을 <laughs> 찾으면 우리가 다시 부모님이 있는 곳, 보호자가 있는 곳으로 갈 수 있고 길을 잘 갈 수 있겠죠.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부모님께 갈 수가 없어요. 그 누군가가 누구냐면은 보호센터 직원이에요. 보호센터 직원이 우리를 도와줄 거예요. 그리고 보호자를 만나게 해주실 거예요. 그렇다고 보호센터 직원이 아닌데 아무나 따라가면 될까요? 절대 안 되죠. 이상한 데로 데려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보호자에게 안전하게 우리를 보내줄 수 있는 보호센터 직원에게 도움을 요청해야 돼요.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제자들은 길 잃은 어린아이와 같이 아주 아주 당황스러웠을 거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식사를 하시면서 내가 이제 너희들을 떠날 거야 라고 말씀을 하셨기 때문이에요. 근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렇게 얘기해요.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래도 제자들은 걱정이 되고 불안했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주님이 또 이렇게 얘기하세요. 내가 가서 너희가 있을 곳을 마련해 둘게. 그리고 다시 너희에게로 와서 너희를 그곳에 데려갈게. 이렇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무책임하게 훌쩍 혼자 떠나버리는 그런 분이실까요? 아니에요. 제자들이 예수님과 다닐 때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많은 기적들을 보면서 굉장히 좋았어요. 그리고 내가 멋진 분과 함께 살 수 있다는 것에 마음이 든든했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이 우리 곁을 떠난다고 생각하니까 착잡하고 당황스러웠죠. 그런데 예수님이 얘들아 걱정하지 마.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어라. 내가 먼저 가서 그곳에 너희와 함께 거할 장소를 마련해 둘게. 그리고 내가 이곳에 와서 너희를 데리고 그곳으로 다시 갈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랬더니 오늘 본문 5절에서 도마가 등장합니다.
도마가 등장해서 예수님께 이렇게 이야기해요. 주님, 우리는 주님께서 어디로 가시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그 길을 알고 찾아갈까요? 저희는 도무지 알지 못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도마는 정말 예수님이 가는 그곳의 길을 알지 못했어요. 길을 모르는데 찾아갈 수 있을까요? 못 찾아가죠. 그런데 예수님께서 아주 놀라운 말씀을 하세요. 우리 6절에 있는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길을 잃었을 때는요, 보호센터 직원, 안내원의 손을 꼭 잡고 가야 한다고 아까 이야기했죠? 맞아요. 우리는 하나님께로 가려면 보호센터 직원 누구예요? 우리에게? 예수님이세요. 하나님께로 가는 그 길의 안내자는 바로 예수님이세요. 우리가 나 혼자 하나님께로 갈 수 있을까요? 못 가요. 내가 아무리 가고 싶다고 해도 하나님이 있는 곳으로 가려면 누구를 통해야 돼요? 예수님을 통해야 해요. 그래서 예수님이 오늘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고 단호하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그 길을 따라갈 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것을 믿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예수님 손을 꼭 잡았으면 좋겠어요. 초등학교 1학년에 입학한 의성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 친구는 초등학교를 가기 전에 엄마 손을 꼭 잡고 초등학교 가는 길 연습을 했어요. 엄마랑 함께 가니까 안심이 됐을까요? 안심이 됐겠죠. 엄마는 길을 다 아시니까. 그리고 엄마가 의성이에게 이렇게 알려줬어요. 의성아, 마을버스가 다니는 길을 따라가다 보면 정류소가 나와. 그리고 그 정류소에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오른쪽 길로 가면 바로 너가 다니는 학교가 보일 거야. 꼭 기억해야 해 라고 엄마가 이야기해 주셨어요. 그리고 의성이가 이제 처음으로 혼자 학교를 찾아가려고 출발을 했습니다. 마음이 들떴겠죠? 설렜겠죠? 그런데 아무리 가도 가도 낯선 길만 보이고 엄마랑 같이 갔던 그 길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의성이가 당황했어요. 왜 엄마가 말해준 대로 가는 것 같은데 학교가 보이지 않지? 뭐지? 너무너무 당황스럽다 하고 있는데 문득 떠올랐어요. 엄마의 말씀이. 의성아, 마을버스가 다니는 그 길을 가다 보면 버스 정류소가 나올 거야. 그때 두 갈래 길이 나오는데 오른쪽 길로 가야 해 라고 했던 엄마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근데 가다 보니까 정류소가 아직 안 나온 게 생각난 거예요. 그래서 왔던 길을 돌아갔어요.
그리고 자신이 아는 길에서 다시 시작했어요. 그래, 엄마가 계속 걷다 보면 정류소가 나온댔지? 하고 걸었어요. 정말 정류소가 저기 보이는 거예요. 그리고 두 갈래 길도 보였어요. 그리고 오른쪽 길로 씩씩하게 걸어갔어요. 그랬더니 뭐가 보였을까요? 자신이 다니는 초등학교가 보인 거예요. 얼마나 마음이 안심이 됐을까요? 그쵸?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친구들 인생길이라는 단어 들어봤어요? 인생길? 인생길이 어떤 말이에요? 우리가 이 세상을 사는 그 길을 바로 인생길이라고 해요. 우리 친구들이 5살도 있고 3살도 있고 7살도 있고 또 초등학생 친구들도 있잖아요. 이제 앞으로 20세가 되고 30세가 되고 40세, 50세, 60세까지 인생길을 열심히 걸어가야 되는데 내가 가고 싶은 길대로 막 간다고 멋지게 사라지고 잘 사라질까요? 아니에요. 누구 손 잡고 가야 될까요? 예수님 손을 꼭 잡고 예수님이 가자고 하시는 방향으로 걸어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기쁘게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중간중간 예수님 손을 놓칠 때가 있을 거예요. 아마도 있을걸요? 목사님도 그랬거든요. 그런데 그때 당황하지 말고 내가 너무너무 놀라가지고 어떡하지? 아, 내 맘대로 살아버릴 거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럴 때 다시 예수님 제 손을 꼭 잡아주세요 하고 기도하면서 예수님을 찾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은 성령님께서 그때 힘들 때, 길을 잃었을 때 예수님을 찾아야 돼! 라는 음성을 반드시 마음속에서 들리게 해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지금 열심히 예배드리면서 성령님께 기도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니까요. 우리 친구들 앞으로 걸어가는 인생길에 예수님 꼭 손 꼭 잡고 잘 걸어가는 친구들 되기를 바랄게요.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목사님 따라서 기도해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우리와 항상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가 실수를 해서 혹시 길을 잃더라도 울지 않게 해주세요.
울지 않게 해주세요.
그리고 차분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차분하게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기억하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잘못된 길을 되돌아갈 용기를 주시고 올바른 길을 찾게 해주세요.
잘못된 길을
길을 잃고 걱정하는 친구의 손도 다정하게 잡아주고 그 길을 함께 걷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내주 교통 역사하심이 예수님 손을 꼭 잡고 인생길을 걸어가겠다고 다짐하는 우리 친구들과 부모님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유치부 이영주 부장님께서 나오셔서 광고해 주시겠습니다.
광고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주님의 날이지요? 네. 주님의 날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서 또 예배자의 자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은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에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코로나 안전수칙을 잘 지켜서 건강한 생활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첫 번째는 마스크를 끼고, 두 번째는 손을 자주 씻고, 세 번째는 음식을 골고루 먹어서 면역력이 떨어지는 일이 없도록 스스로 지혜롭게 지켜야 돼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손 씻기래요. 유대인들이 영아, 아기들의 그 죽음, 사망률이 가장 낮대요. 그 이유는 엄마가 어릴 때부터 손 씻기를 엄청 엄청 자주 한대요. 그래서 그 아기들이 생존율이 가장 높다고 해요. 지금 우리가 가장 필요한 것은 정말 손 씻기래요. 그거 어느 것보다도 손 씻기를 많이 하시길 바래요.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친구들이 기도해 주세요. 하나님은 우리 어린아이들의 기도를 더 잘 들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코로나가 빨리 사라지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가정에서 예배 잘 드리시고 그 예배가 코로나가 끝났을 때도 가정 예배로 계속 이어지는 그 가정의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래요. 자, 그러면 오늘 들은 말씀 한 주간 동안 믿고 되새기면서 승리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웃으며 다음 주에 다시 만나기로 해요. 안녕.